있어. 제일 위에 제목이 지칭 추론 이리 돼 있냐? 어, 지칭 추론 한번 봐봐. 문맥 전후 관계를 파악한다. 알았지? 그래서 지칭 대상이 누군지 순서별로 확인해 하면서 수업을 하면 돼. 순서별로 뭐라고? 확인해 간다. 그 줄쳐놔. 순서별로 뭐라고? 하나씩 하나씩 뭐 한다고 해서 금방 쌤이 확인을 해가야 돼. 순서별로. 에? 순서별로 우리 한번 확인 한번 해보자. <clears throat> 자, 순서별로 확인한다. 자, 그래서 엘렌 랑거는 learned 알았어요. 뭘, 뭘 알았니? 그녀의 어머니로부터 that 이하를 배웠어요. How to prepare a roast. 어떻게 roast 고기를 준비할 건가? As a little girl, 어린 소녀로서 she would watch. 그녀는 지켜보곤 했어요. 뭐 할 때? As a mother, 그녀의 어머니가 cut off 자를 때 a small bit, 조그만 덩어리를 잘라내 끄트머리 고기에 뭐 하기 전에? 놓기 전에 그것을 roasting pan, 우리말로 후라이팬이 알지? 거기에 넣기 전에 끄트머리를 잘라내. 그럴 때 그걸 지켜보곤 했어요. 어? 자, 그 다음 봐보세요. 그녀는, 자, 그럼 이제 그녀는 랑거라는 걸 금방 알 수 있지, 맞니? 어? 그녀는 자, 이렇게 확인을 해야 돼. 그녀는 따라갔어요. 똑같은 루틴, 틀에 박힌 <clears throat> 이 일을 <clears throat> 따랐어요. However, 그러나 a question, 한 질문이 occurred to her, 그녀에게 어느 날 떠올랐어요. Why did she, 왜 그녀는 had to cut off, 잘라야 되는가? 끄트머리를, 에? 고기의 끄트머리를. 이해가 돼서 안 됐어요? 이해됐니? She asked the mother, 어머니에게 물었어요. 어머니에게 왜 잘라요? 그러니까 she, 어머니는, 어머니다. 에? 자, 어머니는, 이때도 그녀였고, 어머니는 말을 했어요. 그녀는 배웠다. 그렇게 하는 걸 그녀의 어머니. 이때 그녀의 어머니는 랑거의 할아, 할머니가 되겠지. 그때 랑거는 그녀의 할머니에게 물었어요. 그러니까 뭐라 했니? 할머니는 설명했어요. 이리 되겠지? 할머니는 뭐라고? 설명했어요. 뭐라고? 그녀가 어린 어머니였을 때, 자, 유일한 roasting pan, 그녀가 가지고 있었던. 그럼 이때 she는 할머니죠? 요거만 틀리네, 맞죠? 유일한 팬은 뭐였니? 자, 유일한, 자, 팬은 was too short. 너무, 뭐야, 작아. 표준적인 roast 고기를 놓기에는. 이해가 되죠? 자, 그래서 그녀는 이 잘라야만 했어. 고기의 끄트머리를 맞추기 위해서, 그것을 그 후라이팬에 맞추기 위해서. 이해가 됐니? 자, 그녀는 long since는 오래전. 오래전에 gotten, gotten은 샀다 이 말이야. roasting pan을 샀어. 보다 큰 사이즈로. 예? 그래서 hadn't cut End 끄트머리를 off 잘라내지 않아. 그때 이래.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 해 동안 랑거와 랑거의 어머니는 어머니는 어떻게 돼서 mindlessly는 정신머리 없이 이해됐죠? Followed this routine, 이러한 틀에 박힌 할머니가 버린 습관을 여전히 따르고 있었다는 거지. 이해가 됐니? 자, 그러면 여기 봐봐. 엘렌이 주어잖아, 맞니?
네.
자, 그 다음에 엘렌 랑거 learned가 삼형식 타동사자.
네.
자, 그 다음에 how 이하가 목적어야. 그러면 요거 from mother가 부사인데 from mother를 뒤에다 갖다 놓으면 이 how절 속에 들어가. 그래서 부사를 삽입시키고 목적어를 뒤로 뺀 거야. 이해돼서 안 되세요?
예.
이해가 됐니? 그 다음에 occur to는 누구누구에게 뭐 오르다? 떠오르다. Long since는 오래 전, since는 그때 이래. 이렇게 해석이 되겠지. 이해가 됐냐 안 됐니?
네.
이해가 됐니? 응? 음, 잘 들어봐. 선생님이 최초로 표시하는 이런 괄호는 강조부사야. 강조부사 구절. 그러니까 선생님이 문장을 딱 시작할 때 이렇게 시작할 때가 많지. 맞아 맞아.
네.
그러면 이건 강조부사 구절이야. 요것이 안 나올 때도 있어. 그러면 안 나오면 바로 네모로 들어가지. 맞아 맞아. 네모로 이렇게 들어가면 이것은 명사 구절로서 주어야, 주어. 이해가 됐지? 명사 구절로서 뭐라고? 주어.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동사가 나오고 동사 뒤에 선생님이 또 이렇게 네모 괄호 칠 때가 억수로 많아. 일형식일 때만 안 쳐. 그러면 그건 주격보 아니면 목적 아니면 간목 아니면 직목 아니면 목적보야. 이해돼서 안 해서 요거에 끝나고 나면 또 이렇게 괄호를 쳐. 그럼 이건 부사 구절이야. 이해돼서 안 돼서 여기서 중요한 건 뭔데, 여기에 명사 구절하고 동사하고 여기에 명사 구절은 반드시 나와야 돼. 요 앞에 있는 것들은 수식어구니까 생략될 수 있어. 이해돼서 안 돼서? 이해가 됐냐 안 됐니? 됐니? 그럼 선생님이 이렇게 괄호를 치게 되면 이것은 명사 구절이라 했지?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있는 명사 구절이야. 이 명사 다음에 이 명사 구절 명사 다음에 이렇게 괄호가 있으면 이건 요걸 수식하는 형용사절이, 알았지? 아니면 상황에 따라서 부사 구절도 이렇게 내가 괄호를 쳐. 그 다음 종속 부사절도 종속 부사절도 쌤이 이렇게 괄호를 칠 때도 있지만 상황에 따라서는 접속사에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표현할 때도 있어. 이해됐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표현한 것이나 이렇게 표현한 거나 똑같아. 이해됐죠? 자, 그 다음 이러한 자 괄호가 있어. 쌤이 잘 들어봐. 이러한 괄호 속에 이러한 괄호 속에 다시 주어 동사가 복잡하게 또 나올 수 있어. 그러면 쌤이 그때는 주어 동사 목적을 임의대로 표시한다. 그때는. 알겠죠? 또한 이러한 괄호 속에 또 주어 동사가 복잡하게 나올 수 있겠지? 그때는 임의대로 표시해. 그러나 최초로 표시되는 데에는 이런 원칙을 반드시 지켜준다. 이해가 돼서 안 돼서?
예.
자, 그러면 일 번 한번 보세요. 일 번. 다음 밑줄 친 부분이 가리키는 대상이 나머지 넷과 뭐라고? 다른 것은. 나머지 넷과 다른 것은 했는데 문맥 전후 관계를 파악하라 했지, 맞니? 어? 그리고 지칭 대상이 누군지 어떻게 확인한다고? 순서별로 확인해 가면 돼. 어? 순서별로. 자, here's a scene. In the movie Legend Back of Fence Where 이리 돼 있네. 자, Legend Back of Fence라는 영화에서는 장면이 있어. Where가 앞에 요걸 수식한다. 이해되죠? 어떤 장면이냐? 매트 더먼의 캐릭터. 자, 랜놀프 주루는, 그러니까 이 매트 더먼의 영화 속의 등장인물 랜롤프 주루는 뭔데? Is attempting, 시도해요. To get his golf game back. 자, his golf game back 했네. Get back 하면 만회하다 이런 뜻이야. 만회하다. 그러니까 그의 골프 게임을 만회하려고 한대. 어? 만회하려고 한다. 자, but 그러나 he, 그는, 예? 자, 렌, 자, 랜롤프는 이해됐죠? 그는 랜롤프야, 이해됐죠? 그는 있잖아. Make a critical error. 실, 아주 치명적인 실수를 해. 그리고 그의 공은 그래서 결국은 어디로 가냐? 숲속으로 들어가. After making it back onto green. 자, 그린 쪽으로 다시 공을 쳐냈겠지. 그런 후에. 이제 한타 까먹었겠지. 그는 움직여. 이 나무가지를 움직인 거야. 어디에 있는 나무가지? 이제 just adjacent는 접근해 있어 공에. 공에 접근해 있는 나무가지를 이동시킨 거야. 뭐 하기 위해서? In order to는 위하여, 만들기 위해서. Clear path는 분명한 어떤 깨끗한 길. 그의 어떤 샷에 있어서. 요것도 주루를 가르치지 맞냐? 어. 자, as he moved the twig. 근데 그가 장가지를 움직이는 동안, 동안에 공이 굴러버린 거야. A little bit, 조금 to the side, 옆으로. 하여튼 공이 구르든지 상황에 따라서 움직이면 한타 벌타야. 이해됐죠? According to the rule. 룰에 따르면 he. 자, 주루자. 자, 그는 어떻게 돼? 자, 그는 이제 has to count. 그것을 세야 돼. 한타로. 이해됐죠? 한타로 뭐라고? 세야 된다. At that moment, 그 순간. 자, at that moment in the match, 게임의 그 순간. 이 주루는 자, had gained, 이기고 있어서 충분히 충분한 리드를 쓰고 있어서 that 이하만큼. That 이하 봐보자. 자, 만약에 그가 무시한다. 그 규칙을. 무시한다라면 그가 이겨. 자, 그가 승리해. 뭐 하면서, 뭐 하면서, make a comeback은 재기, 복귀하면서, 그리고 restoring은 회복하면서 그의 예전의 영광을, 어? 예전의 영광을 그렇게 승리할 만큼 충분한 need를 얻고 있었어. 보통 that은 enough를 수식해. 자, 그런데 그의 옛날의 영광이, 영광이니까 이것도 주루 맞잖아. 그죠? 자, 그 다음 봐보세요. 그의 그런데 젊은 조교, 따라다니는 캐디제. 그가 tearfully는 눈물을 흘리면서 뭔데? 간청을 했어. 어우, 주루에게. To ignore, 무시하세요. The movement of the ball, ball은 공의 움직임을 무시하세요. 이렇게. It was accident. 이것은 사고잖아요. The 뭐야? Assistant, 조교가 말한 거야. 자, 그리고 it's a stupid rule. 그리고 이것은 좌우가 어리석은 규, 규칙이잖아요. 실수로 이렇게 된 것을 벌타한다 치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말을 하는 거야. 플러스, 그게 플러스에서 no one would ever know. 결코 어떤 누구도 알지 못할 거예요. 자, 주루는 turn to him. 그에게 고개를 돌렸어. 그러면 이때 그는 누구니? 조교가 되겠지? 캐디가 되겠어. 알겠지? 캐디에게 고개를 돌려서 자, stoically는 근엄하게 말했어. Said stoically, 의연하게, 금욕적으로 말했어. 뭐라고 말했냐? I will know. 공이 움직였다는 걸 내가 알아. 그리고 and so will you. 너도 역시 알아. <laughs> 이해됐지? 나도 알고 누구도 안다? 너도 안다. 자, 그러면 이 글은 뭐에 대해서 적어놨어? 주제가 한 골프 선수의 정직성에 관한 것이지. 맞아, 맞아. 이 글의 주제는, 이 글은 병렬식이야. 그래서 주제문이 나오지는 않아, 요지가. 그래서 자, 이 랜돌프 주루라는 골프 선수의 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다고?
정직성.
정직성에 대해서 말하고 있어. 이거 됐죠? 음. 자, 그러면 삼 번, 이 번 봐봐. 자, him이 가리키는 대상인데 prove to R과 turn out to R은 뭐뭐로 뭐라고? 판명되다. 그죠? Be opposed to ing. Be 뭐라고? Opposed to 뭐라고? ing. 자, 그 다음에 보세요. Object to ing는 뭐뭐에 반대하다. 이거 다음에 ing 나오는 것은 모의고사의 시험에 나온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잘 알도록 해. 자, 그 다음 여기 봐봐. Be forced to R은 뭐뭐 하도록 뭐라고? 강요받다. 이해됐냐? 자, 여기 봐봐. Be subject to ing는 무엇을 받다? 여봐요. 당하다. 무엇을 받다? 뭐라고? 당하다. 꼭 암기해야 되는 것들이야. 됐어요? 자, 그럼 위에 가봐. As a result of his successful book, 그의 성공적인 책의 결과로서 자, 조지 워싱턴 윌리엄은 became 되었어요. Popular lecturer는 뛰어난 인기 있는 강사. 그리고 여기 이렇게 걸리고 이렇게 걸려있네. Made several trips to Europe. 유럽을 몇 번 여행했어요. 자, on one of these trips, 이러한 여행 중에 한, 한 번은 He met, 그는 만났어요. King Leopold the Second of Belgium. 벨저의 왕 레오폴드 이 세를 만났어요. Who, 그리고 이 왕은 convinced him. 자, convinced him. 윌리엄이 되겠지? 어? 그를 다 확신시켰어요. 뭐라고? 돕도록. 뭐 하는 걸 도와? 개발하는 거. 콩고 Free State를 도와. 아프리카에서. 도는 뭐에도 불구하고 it was called. 그것은 뭔데? 콩고는 Free State라고 불림에도 불구하고 콩고는 was colony, 식민지였어요. 소유되고 있는 그 왕에 의해서. 윌리엄은 decided, 결정했어요. To visit the place는 그 콩고 공화국을 방문할 것을. The trip, 그 여행은 proved, 뭐야? 판명되었어요. Tremendous shock은 엄청난 충격, 그에게. 윌리엄이 되겠죠, 맞니? 윌리엄에게 엄청난 충격이었어. 비록 뭐에도 불구하고 레오폴드는 said, 말을 했어. 그가 그는 반대한다. 노예제도에. 그럼 이때 레오폴드 레오폴드제 이때 he는 맞니? 그러니까 몇 번이 벌써 틀렸니? 삼 번이자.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윌리엄은 found that, 발견했어요. 저 뭐야, Congolese, 콩고 사람들은 were treated, 대접받는다. 노예같이. 됐죠? Forced는 뭔데? 뭐 forced to work long hour, 긴 시간 동안 일하면서. Rubber plantation은 고무 농장에서 긴 시간 동안 일하면서 they, 그들은 were subject는 받다 당하다. Terrible punishment는 끔찍한 벌을 받고 있었어요. 에? 자, 그래서 뭔데? 음, 자, 끔찍한 벌을 뭐라고? 받고 있었다. 이런 말이야. 이해가 됐니? 자, 그래서 outrage. Outraged by what he saw. 그가 본 거에 의해서 화가 났기 때문에 이런 말이야. 화가 났기 때문에 이때 자, he도 역시 자, 윌리엄이 되겠죠. 그죠? 화가 났기 때문에 윌리엄은 썼어요. 뭐라고 썼니? Open letter는 공개적인 편지를 누구에게? To his, 자, his 뭔데? Serene Majesty 레오, Leopold Second King of Belgium. 그러니까 Serene Majesty는 그냥 앞에 붙이는 존칭어야. 폐하. 레오폴드 이 세 폐하. 벨저의 왕 받아보세요. 이렇게 그 편지 속에서 그 뭐라고? 편지 in it 편지 속에서 그는 뭔데? Denounced, 비난했어요. 왕을 비난했고 그리고 그의 아프리카 통치를 비난했어요. 이때 he도 윌리엄이 되겠죠. 이해가 되죠? 이해가 되냐 안 되니?
됐어요.
자, 여기 봐봐. 눈을 가로지르게 했대. 눈 두 개를 가로지르니까 사시눈을 하다야. Make a face는 얼굴을 만들다가 표정을 짓다야. Idiotic은 바보스러운. Keep from A는 A를 뭐다? 삼가하다. Keep from smoking. 담배 피우는 걸 삼가하다. 어? 우주인은, 우주인은. 자, 이 keep from smoking 해야 돼. 담배 피우는 걸 삼가해야 돼. Cannot help ing, cannot but R. Have no choice but to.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자, 그 다음 pucker는 입술을 오므리다. Pucker는 뭐라고? 입술을 오므리다. Pucker는 뭐라 했니, 그만 쌤이? 입술을 오므리다. 이해가 됐니? 자, watching her friend Amy struggle to stay interested. Watching은 지켜본다 이 말이야. 그녀의 친구 아미가 struggling 투쟁을 해. To stay interested. 재미 자 있게 머물려고 투쟁하는 걸 지켜보면서. 자, 분사 구문이고. 자, 요건 오형식 타동사고 목적어고 원형 부정사가 온 거야. 지켜보면서 로리는 decided 주절에 자 주어 동사가 되겠지. 뭘 결정했니? She needed some cheering up. 자, 뭐야, 그녀는 약간의 기운내게 하는 걸 필요로 하다고 생각했어요. So 그래서 positioning herself outside the door. 자기 자신을 위치시켜 문 밖에. 어떤 문인데? 자, Amy could see her. 에미는 그녀를 볼 수 있어. 그러면 로리가 되겠지? 그녀를 볼 수 있지만 미스터 마야 가본디는 could not 볼 수 없는 것. 거기에다가 자기 자신을 위치시키면서 로리는 closed her eye 사팔뜨기 눈을 해주는 거야. 이해되지? 그리고 made idiotic face는 아주 웃기는 표정을 짓는 거라. Amy reacted. 에미는 반응을 해. 어떻게 반응을 하니? 그녀의 손을 입에다 갖다 대면서 삼가하려고, 웃는 걸 삼가하려고. 에? 로리는 made another face 또 다른 얼굴 표정을 짓고 에미는 시도해 not to look 보지 않으려고. 그러나 에미는 그러면 이때 이때는 누구를 가르쳐? 요건 에미를 가르치잖아. 그럼 일 번 아니면 이 번 중에 하나는 틀렸지. 맞아 안 맞아? 자, 그래서 에미는 couldn't help 뭐 하지 않을 수가 없었어. 뭔데? Turn back 돌아서지 않을 수 없었어. 뭐 하기 위해? 보기 위해. 자, 그녀의 친구가 was doing next 다음번 하게 될 것을 보기 위해 돌아서지 않을 수가 없었다는 거지. Then 그때 로리는 did 했어. 그녀의 그 유명한 fish face는 뭐야? 자, 이 물고기 얼굴. She pushed her ear. 자, 귀를 막 밀어. 자, 밖으로. 그리고 close eyes 눈을 사팔뜨기 해. 그 다음에 puckered her lips 입술을 오므려. 그러면 이때 her는 로리를 가리키잖아. 맞니? 이 her는 로리를 가리킨단 말이야. 그러니까 벌써 몇 번이 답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 답이 이 번이 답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아미는 자 보자. 아미는 시도해. 뭐 하려고 시도하니? So hard. 아주 열심히 시도해. 웃지 않으려고 시도한다. 그제? 웃지 않으려고 아주 아주 열심히 시도해. That 이하만큼. So that 문장이야. So that 문장. 무슨 문장이라고? So that 문장. 자, 웃지 않으려고 that 이하만큼 열심히 시도해. 눈물이 시작할 만큼 굴러떨어져. 자, 뺨에서 눈물이 굴러떨어지기 시작할 만큼 웃지 않으려고 열심히 시도하네. 맞니? 자, 그 다음 봐보세요.
로리는 알았어. 뭘 알았니? 아, 그녀는 어? 어떤 더 많은 얼굴을 뭐라고? 만들어서는 안 돼. 어? 만약에 she, she는 로리야. 만약에 그녀가 어떤 더 많은 얼굴 표정을 지으면 에미는 probably, would probably 아마도 fall 떨어질 거야. 의자에서, 예? Out of seat 의자에서 떨어져서 roll 굴러 떨어 굴러갈 거야. 자, 복도 쪽으로. 에? 자, between desk 책상 사이. 자, 이렇게 생각을 했대. 이해됐니? 어, 상대를 확실하게 웃겨줬다 이런 말이야. 에?
예. 예.
밑줄 친 부분이 가리키는 대상이 나머지 넷과 다른 것은, 자, 이런 건 어떻게 한다고? 하나하나 자, 처음부터 자, 확인을 해가는 거야. 에? Before inviting Mister Hartnett. 자, 미스터 하튼을 뭐야 집안으로 초대하기 전 버나드는 vacuumed 진공 청소를 해. 미스터 하트는 미스터 하트는 had left 남겼어. 그의. 그럼 이때 미스터 하튼을 받았네. 요거 맞니? 자, 요거 미스터 하튼이다. 미스터 하튼은 남긴 거야. 뭘 남겼니? 뭘 남긴 거야? 자, 시범용 키트. 시범용 그러니까 이 진공청소기 kit을 남겨놓은 거야. 그리고 버나드는 wanted 원했어. 이 샘플 진공청소기를 사용하기를. 뭐 하기 전에? 그가 had to give it back. 그걸 돌려주기 전에. 이해되죠? 돌려주기 전에. 그래서 버나드는 뭐 했니? Didn't own a vacuum cleaner. Vacuum cleaner를 소유하고 있지 않아. 버나드의 apartment는 was still very furry. 아주 매우 털이 많아. From the dog 개로부터. 어떤 개? 자, that had left him. 그를 떠난 개. 그럼 이때 그는 누구야? 버나드가 되잖아. 맞아, 맞아.
예.
맞니? 그러면 일 번 아니면 이 번은 틀렸다. 맞냐? 둘이 다르니까. 이해되죠?
네.
펀은 또 제삼자가 하면 또 있어. 펀은 지켜봤어. 버나드의 clumsy는 서투른 진공청소기 job을. 어? He. 이제 he는 버나드를 가리키잖아. 그럼 몇 번이 틀렸니? 일 번이 결국 틀린 것이죠? 자, 그는 뭔데? Started out. 버나드는 시작을 했어요. 뭔데? On the, 뭐야? Orange sofa. 오렌지 소파 위에서 시작을 했네. 자, 펀은 had never seen. 결국 본 적이 없어요. Anyone, 누군가가 vacuum furniture. 자, 이 가구를 진공 청소하는 거 전에 그걸 본 적이 없네. He, 버나드는 자, has nothing like her mother. 그녀 어머니하고 같지가 않아. <laughs> 이해됐지? 그녀 어머니와 같은 게 아무것도 없어. Who. 자, 어머니는 이런 말이야. 어떤 어머니니? 어머니는 진공 청소기로 청소를 안 해. 이 diagonal rows는 대각선 줄로서 진공 청소기 청소를 해. 그 어머니하고는 버나드가 같지 않아. 버나드는 그럼 어떻게 청소를 하냐? Vacuum들은 진공 청소를 해. The same에는 똑같은 방법. He must have mowed 자, front yard는 앞들의 잔디를 깎, 깎았음에 틀림없는 방법으로 진공청소기도 밀어대. 어떻게? 자, rugged는 아주 울퉁불퉁하고 star-like는 별 같은 어떤 crust 무리로서. 그러니까 잔디를 깎을 때는 울퉁불퉁하면서도 뭔데 별처럼 이렇게 별 같은 무리로 깎는데 방에서 진공청소기로 미는 것도 그와 같이 밀고 있다는 거지. He'd probably borrowed. 그는 아마도 the mower. 잔디 깎는 기계도 too 역시. 자, 만약 아마도 빌렸었대. 버는 thought 생각했다. He, 버나드는 자, 그렇게 버는 생각을 해서 그리고 나서 또 저 다음 사건 보자. 자, he, 버나드는 shouted 외쳤어. The story of Mister Horton. 미스터 하튼과 관련된 이야기를 큰 소리로 말해. 뭐? 위로, 위로. 진공청소기가 소리가 나니까 그 소리보다도 더 세게 말했다 이 말이야. 위로가. 어? 조그만 하면서도 뭐야? 이 throbbing, throbbing은 툭툭 소리를 내. 자, 조그만 툭툭 소리를 내는 진공청소기 모터기보다도 그 위로, 그거 이상으로 들릴 수 있게 이야기를 세게 한 거야. 그리고 버는 listened 들었어요. 자, 열렬하게 intently 뭐 하면서 시도하면서 dodging은 피하려고 시도하면서 진공청소기에 휙휙 움직이는 자, 앞주둥어리. 진공청소기에 휙휙 움직이는 앞주둥, 앞주둥이야. nose가 코니까 앞주둥이 흡입구야. 그거, 그것을 피하려고 시도하면서 자, 뭐야, 버나드가 하는 말을 듣고 있었다는 거지. 자, 그럼 보자. Thrum은 퉁기다, 툭툭 소리를 내다. 맞아? Chip은 뭐야, 휙휙 움직이다. 이거 자꾸 있잖아. 자꾸 그거 짚자. Diagonal은 뭔데? 대각선에. 이해되죠? Diagonal은 뭐라고? 대각선에.